유월 구일 이십삼 과 느헤미야의 기도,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찬송하시고 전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어, 속회 예배로 주님 앞에 이렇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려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저희들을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사랑하셔서 이곳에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시고 죽어져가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심을 기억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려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에 아버지 영혼들을 아버지 하나님 구원시키려고 저희들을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정말로 우리 교회에 발을 내디디는 심령 심령들마다 거저왔다 거저가는 심령들 생기지 아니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들마다 내가 어찌할꼬 회개하며 아버지 하나님 천국 백성 되어질 수 있도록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앞장서 주신 우리 이한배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권세 있는 주의 말씀으로 늘 붙잡아 주셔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그 말씀이 양날 가진 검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심령과 골수와 관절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능력의 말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세의 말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때 모든 사람들이 표적을 구한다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들이 우리 제단에 나와 예배할 때 아버지 그 병이 아버지 하나님 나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신이 떠나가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천광림교회가 이 지역에 좋은 소문이 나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표, 표적과 아버지 하나님 이사가 나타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에 죽어져가는 많은 영혼들이 구름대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고개 숙인 우리 속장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지구장님과 우리 속장님들 작은 목자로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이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여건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맡겨주신 아버지 하나님 속도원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이끌어 나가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생업을 축복하시고 저들의 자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늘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속도원들을 아버지 하나님 어, 케어할 때 하나님 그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속도원들이 다시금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배의 시종을 온전히 주께 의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하갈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다 같이 봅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 가장 어려울 때에 기도로 민족의 운명을 바꾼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능욕을 당하고 있을 때 그는 기도로 오십이 일 만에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기도는 성도에게 큰 능력이 됩니다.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할 때 능력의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위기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첫째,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살던 때의 이스라엘 상황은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에 타는 등 백성들은 큰 환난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슬피 울며 비통해했습니다. 신실했던 그는 금식하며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상황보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시련에 처하면 눈앞의 문제만 바라봅니다. 어려운 환경만 바라보다가 낙심합니다. 느헤미야는 자기 민족이 겪는 고초 때문에 통곡했지만 고난에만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자 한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가 급한 상황이었지만 느헤미야는 문제 해결에만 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픔의 역사가 자신과 이스라엘 자손의 죄 때문임을 깨닫고 먼저 자신의 불순종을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급한 상황을 만나면 그 문제 해결에만 급급합니다. 정작 자신의 죄와 실수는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먼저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회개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으로 일하던 그는 바사의 수산궁에 있었습니다. 자신은 어떤 피해나 고통을 당하지 않았기에 나는 문제없다며 모른 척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아픔이 자신의 죄 때문임을 고백하며 회개했습니다. 회개는 위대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문제가 찾아왔을 때 나 자신을 돌아보며 먼저 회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셋째, 자신을 사용해 어려움을 해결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민족의 고통을 짊어질 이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의 문제를 스스로 짊어지겠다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에 대한 회복의 약속을 언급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려면 바사왕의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자비를 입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기회를 열어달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나 개인을 위해 쓰라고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받은 복과 은혜로 사람들 사이에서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느헤미야처럼 우리의 성공이, 능력이, 믿음이 세상을 향해 흘러가도록 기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인생의 여러 어려움을 만납니다. 어려움이 너무 커서 물끄러미 상황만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암담해도 느헤미야처럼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합니다. 먼저 내 죄를 회개한 뒤 어려움을 풀어가도록 은혜와 복을 주십사 간구하면 우리 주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예, 묵상 질문입니다. 어려움이 닥쳐올 때 가장 먼저 누구를 생각합니까? 돌아가는 상황이 점점 더 파국으로 흐를 때 상황을 탓하기보다 내 죄를 회개합니까?
예, 문제를 풀기 위해 구해야 할 은혜는 무엇입니까? 삶에 적용하기입니다. 느헤미야의 기적이 내 삶에서 일어나도록 오십이 일 동안 매일 아침 첫 시간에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입으로 선포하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아멘. 예, 우리 이 시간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하시고 어, 우리 중보 기도를 하겠습니다. 예, 변화산 기도회 가운데 있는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성령으로 뜨겁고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주일 예배 천명 출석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그 지희수 권사님 딸 예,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권효미 성도님 아기를 출산하게 되었는데 예, 몸도 건강하게 아이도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노순 권사님 가족 모두 건강하도록 사업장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도록 또 손주들 잘 자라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랑 성도 예, 서울로 사업장을 이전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업장에 복 주시고 번성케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필려 권사님 허리 다쳐서 치료 중인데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종수 집사님 유월 중에 이사 예정인데 어, 여러 가지 집을 구하고 이사가는 과정 가운데 순조롭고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아픈 성도님들 또 이제 취업을 위해 기도하는 이들 또 군에 입대하는 이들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많이 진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도와주셔서 느헤미야가 자신을 도구 삼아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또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되기를 아버지 구체적으로 간절히 기도했듯이 아버지 저에게도 뜨거운 열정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해야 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아버지 성공자로 능력 있는 자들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사 힘있게 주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 앞에 나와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지혜를 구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하는 가운데 올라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 주신 아버지 지혜와 능력으로 판단한 자의 삶을 우리의 삶을 강건하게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의 힘으로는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는 깨달았으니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신 은혜와 힘을 공급받아 아버지 하나님 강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행하십니다.
크고 놀라신 하나님을 날마다 묵상하는 가운데 오십이 일 만에 놀라운 역사를 이룬 것처럼 날마다 아버지 새벽에 눈을 뜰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며 크고 놀라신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은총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역사를 달랐습니다. 저희들이 연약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를 새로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새벽마다 기도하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은혜를 주고 귀하고 복된 것들로 응답할 수 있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하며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시며 날마다 아버지 자신의 모든 부끄러운 모습을 돌이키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 하나님 기뻐하신 거룩한 백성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입술의 거룩함을 주시옵시며 마음의 정결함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도와주셔서 위로부터 주신 놀라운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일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여 저희 성도들의 참석한 성령마다 응답받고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손으로 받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 목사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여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신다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어떤 일만 가지게 하나님 저희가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나가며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을 뜨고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아버지 특별히 별산 기도회를 말씀을 인도하신 가운데 있습니다. 별산 기도회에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풍성하게 임하도록 은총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을 중같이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담임 목사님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주사 말씀에 강건되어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 되시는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이 임하는 곳에 불의 역사가 임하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우리 모두 새로워진 역사가 임하게 해주셔서 아버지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갖가지 기도의 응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여러 가지가 달라진 말씀에 오 하나님 참으로 우리 목사님의 가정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성령을 세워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목사님에게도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버지 자녀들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질병이 치유되게 도와주시옵시며 답답한 시험이 아버지 다 해결되는 역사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성도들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사 아버지 아프고 아버지 걱정되며 근심이 늘 주여 기억하여 주셔서 사업장이 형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떠난 곳에서도 번성하며 창대한 기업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목회 사역에 어떤 어떤 걱정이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아니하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의 가정의 목사님 주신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특별히 아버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그 믿음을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여 그들 앞에서
아버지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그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성도들 다 기억해 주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함을 주시옵소서. 치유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신이 낫게 하여 주셔서 다 회복되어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원하고 모든 성도들 중요하고 어려운 일을 만난 일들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모든 것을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가운데 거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지방에 해외에 군에 있던 자녀들을 기억해 주셔서 벌빛 하나 상하지 아니하고 다 주 안에서 지키시고 돌보시는 가운데서 복된 소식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느헤미야가 기도했듯이 저희가 하나님을 묵상하며 또 크고 놀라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회개하며 돌이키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기뻐 받으셔 산제물 되게 도와주셔서 거룩하며 진실하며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됨을 기억하고 나를 도구 삼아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때까지 번성케 하시고 창대케 하시며 건강하게 하시고 큰 은혜를 주신 것 주님을 위한 일을 믿사오며 날마다 주님 앞에 헌신하며 충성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기도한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기도가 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되 교회를 위하여 목사님을 위한 기도가 또 여러 성도들을 위한 기도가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기쁨의 소식만, 승리의 소식만, 형통의 소식만 증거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속회로 모였습니다. 모일 때마다 성도들의 믿음의 간증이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시며 모든 성도들 다 응답받고 다음 주에 기쁨으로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